안녕하세요. 복 있는 사람이 즐기는 오!큐티 오늘의 큐티입니다. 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 사도행전 17장 16절에서 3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본문을 천천히 읽겠습니다. 바울이 아덴에서 그들을 기다리다가 그 성에 우상이 가득한 것을 보고 마음에 격분하여 회당에서는 유대인과 경건한 사람들과 또 장터에서는 날마다 만나는 사람들과 변론하니 어떤 에피쿠로스와 스토아 철학자들도 바울과 쟁론할세 어떤 사람은 이르되 이 말쟁이가 무슨 말을 하고자 하느냐 하고 어떤 사람은 이르되 이방 신들을 전하는 사람인가 보다 하니 이는 바울이 예수와 부활을 전하기 때문이로라. 그를 붙들어 아레오바고로 가며 말하기를 네가 말하는 이 새로운 가르침이 무엇인지 우리가 알 수 있겠느냐? 네가 어떤 이상한 것을 우리 귀에 들려주니 그 무슨 뜻인지 알고자 하노라니 모든 아덴 사람과 거기서 나그네 된 외국인들이 가장 새로운 것을 말하고 듣는 것 이외에는 달리 시간을 쓰지 않음이더라. 바울이 아레오바고 가운데 서서 말하되 아덴 사람들아, 너희를 보니 범사에 종교심이 많도다. 내가 두루 다니며 너희가 위하는 것들을 보다가 알지 못하는 신에게라고 새긴 단도 보았으니 그런즉 너희가 알지 못하고 위하는 것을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리라. 우주와 그 가운데 있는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께서는 천지의 주재시니 손으로 지은 전에 계시지 아니하시고 또 무엇이 부족한 것처럼 사람의 손으로 섬김을 받으시는 것이 아니니 이는 만민에게 생명과 호흡과 만물을 친히 주시는 이심이라. 인류의 모든 족속을 한 혈통으로 만드사 온 땅에 살게 하시고 그들의 연대를 정하시며 거주의 경계를 한정하셨으니 이는 사람으로 혹 하나님을 더듬어 찾아 발견하게 하려 하심이로되 그는 우리 각 사람에게 멀리 계시지 아니하도다. 우리가 그를 힘입어 살며 기동하며 존재하느니라. 너희 시인 중 어떤 사람들의 말과 같이 우리가 그의 소생이라니 이와 같이 하나님의 소생이 되었은즉 하나님을 금이나 은이나 돌에다 사람의 기술과 고안으로 새긴 것들과 같이 여길 것이 아니니라. 알지 못하던 시대에는 하나님이 간과하셨거니와 이제는 어디든지 사람에게 다 명하사 회개하라 하셨으니 이는 정하신 사람으로 하여금 천하를 공의로 심판한 날을 정하시고 이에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달리 살리신 것으로 모든 사람에게 믿을 만한 증거를 주셨음이니라 하니라.
그들이 죽은 자의 부활을 듣고 어떤 사람은 조롱도 하고 어떤 사람은 이 일에 대하여 네 말을 다시 듣겠다니. 이에 바울이 그들 가운데서 떠나매 몇 사람이 그를 가까이하여 믿으니 그 중에는 아레오바고 관리 디오누시오와 다마리라는 여자와 또 다른 사람들도 있었더라. 아멘. 네, 방금 읽으신 말씀 다시 몇 번 읽으시면서 묵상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지 회개할 점이나 피할 죄, 새롭게 깨달은 사실이나 받은 은혜, 꼭 붙잡아야 할 약속의 말씀 확인하시고요. 삶 가운데 적용할 내용 적으셨다가 실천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화면을 잠시 멈추시고요. 묵상이 끝난 후에 재시작하시기 바랍니다. 네, 본문의 말씀 어떤 내용인지 먼저 그 내용 간략하게 요약하겠습니다. 바울은 아덴의 우상이 가득한 것을 보고 격분해서 회당과 장터에서 사람들과 변론을 하게 되지요. 아덴 사람들은 바울이 전하는 예수와 부활에 대해서 호기심을 갖고 듣기를 원했기에 그는 아레오바고 광장에서 그들에게 복음을 전합니다. 그렇지만 그들 대부분은 조롱하며 떠났고요. 그중 몇 사람만 복음을 믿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오늘 한 절 집중해서 볼 말씀은 28절입니다. 우리가 그를 힘입어 살며 기동하며 존재하느니라. 너희 시인 중 어떤 사람들의 말과 같이 우리가 그의 소상이라 하니. 네, 우리 인간의 마음은 우상 공장이라는 그런 말이 있습니다. 네, 사람들은 자신을 만족시켜 줄 수 있는 많은 우상을 만들고 숭배하며 살아가지요. 우상은 천지만물을 창조하시고 다스리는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고 또 그것을 통해서 뭔가 만족을 얻으려는 모든 것들이 다 우상이 됩니다. 사도 바울은 그리스 아덴, 즉 아테네의 우상이 가득한 걸 보고서는 격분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테네를 가득 채운 우상들은 돌과 나무, 금으로 만든 각종 신상은 물론이고요. 아테네 사람들이 추구하는 철학과 사상, 그리고 사랑과 물질, 성공, 권력 등 다양한 것이 있었습니다. 바울은 우상으로 가득한 아테네에 여러 사람들과 변론을 했고요. 그런 가운데 예수와 부활을 전했습니다. 특별히 바울은 아덴 사람들의 종교심을 지적하면서 하나님만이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주관하시는 참 신이시요 만민에게 생명과 호흡과 만물을 친히 주시는 그런 분이심을 강조했습니다. 그리고 바울은 그들이 미처 섬기지 못한, 알지 못하는 신으로부터 어떤 노염을 살까봐 두려워서 그들마저 섬기고 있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 그리고 심판을 선포하면서 예수를 믿고 회개할 것을 촉구했지요. 예수를 주로 믿고 구원받는 것만이 바로 삶의 모든 두려움과 종교적인 갈등에서 벗어나는 유일한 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인생의 모든 문제와 최종 해답은 우리 주 예수의 십자가와 부활하심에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우상숭배는 하나님께서 가장 싫어하는 것 중에 하나지요. 요즘 하나님보다 더 민감하게 반응하며 즐거움과 만족을 찾고 있는 것은 없는지 우리 스스로 한번 돌아볼 일입니다. 가짜 신인 우상은 결국 우리를 배신하고요, 우리의 삶을 파멸로 이끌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우상에 가득 찬 아덴을 보면서 격분하고 또 사람들에게 참신이신 하나님과 예수님의 복음을 전한 바울처럼 오늘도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하나님 아닌 것으로 만족하려는 모든 사람들에게 나아가서 예수의 참된 복음을 전해드릴 줄로 믿습니다. 자, 말씀을 기억하면서 적용 질문 세 가지 이어가겠습니다. 교양 있는 지식인이나 아량이 넓은 인격자인 것처럼 행동하지만 정작 예수님을 믿지 않는 내 주변 사람은 누굽니까? 내 생각과 행동에 영향을 주고 있는 아직도 떨쳐버리지 못한 미신이나 비성경적인 태도는 무엇입니까? 나는 무엇 때문에 복음 전하기를 어려워합니까? 세상 지식이나 권위에 위축되어 있지는 않습니까? 오늘도 묵상 가운데 얻은 적용점들 그냥 흘려버리지 마시고요. 삶 가운데 작은 것부터 실천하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오늘의 기도와 목회기도 함께합니다. 영원히 경배할 하나님을 저의 지적 호기심을 채우는 대상으로 여긴 교만을 용서해 주옵소서. 아직도 각종 미신과 성경적이지 않은 관습을 버리지 못했음을 회개합니다. 예수님을 아는 지식이 이 세상에서 최고임을 고백하오니 누구에게든지 담대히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믿음을 주시옵소서. 만왕의 왕 되신 아버지 하나님, 모든 사람에게 믿을 만한 증거가 되는 예수님의 부활을 믿고 죄악을 이기며 살아갈 수 있는 복을 주신 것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마음의 우상을 버리고 그 자리에 항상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예수님을 모시고 의지함으로 참 평안과 은혜를 누리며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것 되시며 삶의 주인 되신 예수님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네, 이제 이어서 개인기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히 우리 마음속에 내재해 있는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 없는지 돌아보면서 회개기도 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성도님과 함께 하십니다.